온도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2월 22일 토요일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누가복음 2장 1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누가복음 2장 8절에서 20절까지 개역개정으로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1절부터 40절까지 묵상하셔야 되고요. 오늘 제가 아침에 다룰 부분은 8절에서 20절까지 개역개정으로 먼저 선포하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 말씀 크리스마스 때 주로 많이 나오는 말씀이죠. 큰 기쁨, 온 백성에게 전파될 이 기쁨을 목자들에게 먼저 천사가 알리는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아기 예수의 탄생 때 가장 먼저 그 소식을 들은 사람들 중에 한 명이 이제 목자였죠. 여러 가지로 의미가 있는데 가장 비천한 목자들에게 그 소식이 갔다라는 점, 그리고 그 목자들이 그 소식을 듣고 직접 그 아기 예수를 찾아갔다는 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 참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는 하늘의 군대와 함께 찬양하며 기쁨으로 맞이할 평화이고 또 그와 동시에 교만한 권력자들을 낮추시고 또 비천한 자들을 높이시는 하나님의 어떻게 보면 전복의 사건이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 파워 있는 사람들을 낮추시고 약한 사람들을 세우시는, 그렇죠. 완전히 바뀌는 그런 소식에서 선포가 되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낮은 곳으로 오신 예수님의 방법은 사랑의 통치였고요. 우리들의 방법도 그러므로 사랑의 통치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목자들은 사실 두려웠겠지만 이 소식을 듣고 바로 찾아가죠. 그리고 예수를 만나서 기뻐했다라고 선포합니다. 자, 이제 여기서 우리가 이제 상상을 해봐야 되는데, 목자가 이 복음을 듣고 아기 예수의 소식을 듣고 기뻐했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돌아가면서 그들이 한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삶이 나아졌을까요? 다른 말로 하면 아기 예수를 만나서 이 복음의 소식을 듣게 돼서 그들의 더 이상 목자가 되지 않고 유명한 사업가가 됐을까요? 아니면 훨씬 편안한 삶을 살게 되었을까요? 돈을 더 많이 벌게 되었을까요? 모르죠. 복음을 듣고 나서 이들이 어떻게 삶을 변했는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설명해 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핵심 포인트가 뭐죠? 온 백성에게 미칠 기쁜 소식이 이 목자들에게 먼저 전파가 됐고, 목자들이 그 소식을 들었을 때 기뻐했다. 그 기쁨의 증거가 뭐냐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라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의 삶이 더 나아지고 좋아지고 더 큰 집을 갖게 되고 더 좋은 차를 사게 되고 사업이 번창하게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 사건 자체가 큰 기쁨이 되었다. 이것은 우리에게 많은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온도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 자체가 우리에게 기쁨이 되는 것이기 때문이지 예수를 믿어서 우리가 잘 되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를 만난 게 가장 큰 잘된 일입니다. 우리에게 일어난 가장 큰 복이고 가장 큰 기쁨이어야 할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믿음이 없으면 아무리 좋은 집, 아무리 큰 사업, 아무리 많은 돈을 번다 할지라도 우리 마음은 공허할 수밖에 없고요. 그 기쁨을 참되게 누릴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그 기쁨과 평화가 먼저이고요. 그럴 때 우리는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것을 통해서 그게 크던 작던 많던 적던 상관없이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가 될 수 있다. 이게 사실 우리 신앙인의 기본인데요. 근데 우리는 왜 이걸 잘 못할까요? 우리는 왜 불편한 게 싫고 조금이라도 더 많이 벌어서 편안하게 사는 것을 선호할까? 뭐 그건 당연히 인간된 본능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게 나쁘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뭐가 나쁜가 하면 복음을 이용해서 내가 잘 되려고 하는 것. 즉 예수님 자체로 기뻐하고 예수님이 나의 신앙의 목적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나의 목적을 이루려는 그 마음은 잘못된 것이고 그건 못된 것이죠. 우리가 그것을 벗어나야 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온도교회 신앙인들은 오직 예수로 행복하고 예수로 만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만족이란 단어도 다 설명이 안 돼요. 그냥 예수님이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 외의 것들은 있으면 좋고 없어도 괜찮고 라는 마음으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목자들은 예수님을 만난 그 순간, 그 소식을 듣는 순간 기쁨으로 가득 찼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돌렸습니다. 다른 이유가 아니라 우리에게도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기쁨과 하나님의 만족이 우리 안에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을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기쁨이고 축복인 것임을 깨달을 수 있도록 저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삶 자체가 가장 큰 행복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알게 된 것이 그 예수라는 이름 자체가 가장 큰 복음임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우리 삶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든 간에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 모든 순간순간이 행복의 순간, 기쁨의 순간, 샬롬의 순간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물론 그러려면 큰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그 큰 믿음 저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온도의 모든 성도님들은 그 어떤 일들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웃을 수 있는 여유로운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Light on, do good. 오늘도 따뜻하게 화이팅입니다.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그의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신 처소 되기 위해 함께 지어져 가네. 그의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신 처소 되기 위해 함께 지어져 가네. 그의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신 처소 되기 위해 함께 지어져 가네. 주님 우릴 통해, 주님 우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시를 기대해.
우릴 통해,
우릴 통해 하시를 기대해.
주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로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를 통해 하실 주님의 일들을 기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더 만들어져 갈지어다. 더 주님만을 예배하겠습니다. 더 주님만을 찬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